뭐 준비를 아주 꼼꼼하게 잘하셔가지고 특별히 지적할 건 없는데, 자, 칠 페이지 한번 볼까요? 칠 페이지에 준사군 체제로 해병대 개편이라고 하는 에, 과제가 있네요. 준사군 체제라고 하면 어쨌든 이, 이거를 개념을 설정을 하는데 다양하더라고요, 보니까. 우리 해병대 사령관 있어요?
예, 대통령 해병대 사령관.
해병대 제대자뿐만 아니라 해병대의 일종의 염원이라면 좀 그렇고 어쨌든 소망사항 중에 하나가 사군 체제로 가자, 아니면 준사군이라도 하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예.
핵심 요구 내용이 뭐예요? 소위 준사군 체제로 하려면 핵심적으로 뭐가 필요합니까?
먼저 국군조직법의 해병대 상륙작전 외에 음. 신속대응작전, 국가전략도서방위 이러한 임무들을 명시하는 것이 이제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해병대의 가장 큰 비정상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 모든 현역 예비역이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해병대가 해체되면서 육군 내 일 사단, 이 사단의 작전 통제가 넘어갔던 문제.
네.
이런 것들이 오십이 년 동안 해병대 사령부가 재창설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아직까지 남아있다는 겁니다.
자, 일 사단, 이 사단에 대한, 일 사단, 이 사단에 대한 평시 작전 지휘권을 해병대 사령관에게 돌려주라.
예, 그렇습니다.
여기에 대한 국방부 입장은 뭐예요?
네, 국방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어, 전시작, 평시작전 통제권은 일 사단은 어, 지금 이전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사단은 여러 가지 어, 부대에 대한 전력 구조, 어, 무기 체계 이런 것들이 아직은 어, 해병 이 사단이 체계적으로 갖춰지지 못했기 때문에 음. 어, 저 수바, 저 수도군단의 통제를 받게 돼 있거든요. 육군의 통제를 받게 돼 있는데 그런 무기 체계와 여러 가지 변력, 전력 구조를 갖춰진 연후에 그때 에, 작전권을 넘겨주겠다.
네. 넘겨주겠다.
이게 맞다.
지금은, 지금은 좀 이르다.
지금은 예, 그래서 군구조 개편한 연후에 그건 고려해 볼 수 있다. 그것도 해, 해병대에서 원하는 또 내용입니다.
네, 그게 현재 <laughs> 그건 좀 논의해봐야 될 것 같고. 그 압박하지 마세요. 쓱 압박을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이게 지금 말씀을 들어보면, 자, 이사단은 자체 작전을 독립해서 할 만큼 충분한 체계를, 체계나 무기 체계를 갖추지 못했다.
무기체, 예, 그렇습니다.
그게 내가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 같은데, 한국군은 자체 지휘 방위 역량이 떨어지니까 전시작전권은 우리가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되겠다는 얘기하고 비슷해 보여요.
대통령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군이 어, 어, 어떤 측면보다는 또 전체적으로 보면은 어, 미군보다 더 강한 정신력과 어, 그런 어, 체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세계에서 저는 최강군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런데 말은 이유는 그거잖아요.
검증을 하고 넘겨주겠다.
일부, 일부 사람들의 시각이고요. <laughs> 전체로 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이 사단의 작전 지휘권 문제도 어, 해병대 사령관이 있는데 해병대에 소속된 사단을 해병대 사령관이 지휘하지 않고 육군이 지휘한다. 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만약에 거기에 예를 들면 조직적 역량이 부족하다면 모르겠는데 군 장비나 무기체계 부족이라면 그걸 빨리 채워줄 생각을 해야지. 그 이후로 어, 작전 지휘권을 안 넘겨주고 계속 유보하겠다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어, 미군도 사실 어, 정보사령, 정보사령관이 사성장군이 어, 사성장군인데 그 병력 수로는 팔천 명뿐이 안 되거든요. 근데 우리 해병대는 지금 이만 팔천칠백 명이 지금 네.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 어떤 결심 측면에서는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근데 그 이제 후속적인 작업이 좀 여러 가지 병력 구조, 전력 구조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이렇게 수반돼야 되기 때문에 예,
네. 그러면 그럼 이렇게 하시죠. 이게 이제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 알 수 있는데 넘겨주는 걸 기본으로 하고 최대한 신속하게 부족한 걸 채워준다.
예,
그러면 되잖아요.
네,
그런 쪽으로 검토를 해보시죠. <laughs> 우리 해병대 저 사령부에서는 지휘 역량이나 이런 건 충분하죠.
대통령님, 저희가 지금 서북도서 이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지역도 다 지휘를 하고 있습니다.
지, 지휘 역량은 충분하다.
예, 그렇습니다. 일부만 좀, 그리고 일부 무기체계도 지금은 합동성이 강화된 작전입니다.
무기 장비가 부족하면 채워줘라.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야들은 장관님께서 적극적으로 잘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평소에 우리 해병대 사령관님이 장관님한테 얘기한 거 좀 다르죠? <laughs> 어쨌든 그렇게 고민을 해보시죠. 예, 뭐 여기서 계속 논쟁할 건 아니고, 또 한 가지는 해병대 그 육군회관, 공군회관 이건 다 있는데 그죠?
네, 잘 알겠습니다. 네, 예,
해군회관도 있죠. 해병대 회관은 없다면서요.
지금 밀리토피아 바이 마린이라고 해서 거기서 일부 지금 회관, 회관은 아니지만 복지시설을 지금 군인공제에서 다 쓰고 있습니다.
예, 역, 비슷한 역할을 하지만 회관 예. 자체는 없다. 제가 해병대 회관을 만들어준다는 게 공약이었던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예,
그, 근데 이거 왜 없어요? <laughs> 이것도 좀 챙겨봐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네. 해병대 역할이 사실은 이거, 음, 우리는 삼면이 바다인데 해병대 역할이 매우 중요할 것 같고, 그죠?
네, 해병대가 사실 소위가 많이 돼가지고 음. 해군으로부터 재정과 인사권이 독립한 지가 불과 한 칠, 팔 년뿐이 안 됩니다.
그렇죠. 예.
예.
또 한 가지는 이 해병대 전력이 매우 중요하잖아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근데 맨날 그 강한 해안 저 경비하고 있다면서요.
예, 일부 많은 병력들이 지금 작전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은 아까운 병력이 밤새 경기, 경비하고 있다는 건 좀 아깝거든요. 그 문제는 고민해 보신 건가요?
해봤습니다.
네, 어떻게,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원래 그 김포 축선의 김포 축선의 해강안을 육군한테 맡기고 음. 어, 해병대는 본인의 상륙작전에 전념하는 그런 방향으로 지금 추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네, 알겠습니다. 해병대는 다른 어, 준사군 체제화 관련해서 다른 저기 의견 있어요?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장관님께서 적극 검토해 주고 계신데 삼 군 균형 편성에 관한 법률이 있습니다. 거기에 국방, 삼, 국방개혁에 관한 법률에 삼 군 균형 편성.
어떤 뭐라고요? 네.
해병대가 국방부나 합참에 장군직이나 대령직이나 이런 것들을 법제화해서 지금 육해공군만 명시가 돼 있습니다.
네.
일정 비율을 반영이 된다면은 더욱더 국가와 국민이 원하는 해병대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해병대도 승진할 기회를 더 많이 줘라. 그 말이죠?
이게
충분히 해병대 장교들이 그만한 능력을 할 수 있고 또 잘할 수 있다고 저는 사령관에서 믿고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음. 군인 복무 여건 개선을 계속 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그 다음에 어, 뒤에 번에 어디 있는 것 같긴 한데 군사시설 보호구역을 어, 지금 구월 달에 삼백구십팔만 평방미터를 해제했다 그 말이죠.
네.
예. 이걸로 충분한지는 계속 계속 검토하고 있겠죠.
앞으로 더 어, 확대해 나갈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팔 페이지에도 중간쯤에 보면 유무인 복합체계 고도화, 군사력, 정예 군사력 건설 항목에 있죠.
예.
거기에 보면 상용 드론 육만 대 확보 이게 있는데, 에, 드론, 드론 물론 중요하죠. 중요한데 육상 전투 로봇이나 이런 것들도 개발해요?
그 분야는 지금 어, 연구개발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뭐 실전 배치할 계획이나 이런 건 없고요.
지금 우리 어, 한반도 정무작전에서 어, 여러 가지 산과 이 계곡 또 이런 게 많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어, 적합성 여부를 또 판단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래요? 네. 고민은 하고 있겠, 있다는 거죠.
예.
그 십 페이지에 정보기관 개편 항목이 있는데, 정보기관 개편은 방첩사에 관한 얘기죠.
방첩사와 어, 정보본부입니다.
정보본부.
예, 같이.